자, 거기 보시면 과세의 주체에 따른 뭐라고 그랬어요? 분류 나왔죠? 예. 자, 여러분 과세의 주체에 따른 분류 그랬는데 여기서 잠깐 걷어가는 세금을 조세 그랬죠? 여기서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야. 개념을 이해하라고 하는 건데 우리나라의 세금은 스물다섯 가지야. 스물다섯 가지인데 그 첫 번째가 뭐가 있느냐? 관세라는 게 있어요. 관세. 외국과 외국과의 거래 있죠. 외국에서 수입하는 물건은 우리나라 국경을 통과할 때 내는 세금이 관세거든요. 그런데 자동차를 수입한다, 관세가 붙는데 독일 자동차가 들어오냐, 미국 자동차냐, 중국 자동차냐, 일본 자동차냐에 따라서 우리나라와 나라끼리 약속이 다 다르기 때문에 세금이 틀려요. 그래서 우리는 관세는 우리가 다루지 않으니까 관세청이니까 관계없어요. 그래서 우리 세금은 이거 빼고 얘기하는 거 항상. 그러면 우리나라 안에 관련된 세금을 뭐라고 하느냐? 내국세. 이거 필기하거나 그러면 안 돼요. 적어놓으면 봐야 되는데 쓰잘데없는 거야. 그냥 개념이. 왜 그러냐? 그러니까 어떤 분은 쓰잘데없는 건 하지 마. 안 할 거예요 나중에. 근데 지금은 첫날이니까. 자, 내국세는요. 요거 빼니까 몇 개? 스물네 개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안에 관련된 세금 몇 개? 스물네 개. 자, 조세의 분류가 뭐냐? 여러분 이 교실에 스물네 명의 수험생이 있다. 스물네 명이 있어요. 스물다섯 명도 아니고 스물네 명을 헤쳐모여 그래놓고 구분할 때 남성이냐? 스물네 명 중에 남성이 몇 명이고 여성이 몇 명이냐 이렇게 성별로 구분할 수 있겠죠. 자, 그렇게 구분해봤어. 그리고 이번에 헤쳐모여 다시 몇 명 합쳐서 스물네 명이죠. 그 스물네 명을 이번에는 결혼했느냐 안 했느냐 이렇게도 구분할 수 있겠죠. 또 다시 헤쳐모여 스물네 명을 연령대별로 또 구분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조세의 분류는 전체 세금 몇 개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스물네 가지 가지고 이렇게도 분류해보고 저렇게도 분류하는데 그 세금은 딱 정해져 있다. 몇 개? 스물네 개. 그래서 그 첫 번째 세금에 대한 분류를 다 공부할 건 아니고 첫 번째 과세의 뭐라고 그랬어요?
주체에 따른 분류. 아까 들어봤죠? 주체. 세금을 걷어가는 과세권자 권리를 누가 가지고 있느냐. 그래서 국세 그러면 누가 가지고 있다고요? 국가. 국가가 내라고 하고 걷어가는 세금을 뭐라고 한다? 국세라고 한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내국세 여러 가지 스물네 가지를 우리가 공부할 건 과세의 뭐? 주체에 따른 분류, 두 번째 용도에 따른 분류, 세 번째 독립성 여부에 따른 분류, 요 세 가지만 공부할 거예요. 우리 부동산 세법은 요거에서 물어보니까. 그러면 이것도 몇 개 가지고 스물네 개, 요것도 스물네 개, 요것도 스물네 개 가지고 여러 가지로 구분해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과세의 주체에 따른 분류, 국가가 걷어가는 세금을 국세라고 하는데 국세는 전체 열세 가지로 되어 있다. 어? 국세가 몇 개라고요 지금? 국세가 열세 개래. 그러면 이제 다음에 나오는 뭐는 지방세는 몇 개가 될까? 공부 안 했는데 그거 어떻게 알아요? 몇 개 가지고? 스물네 개인데 그 중에 국세가 몇 개래? 그럼 여기는 열한 개, 스물네 가지 하는 거예요? 숫자 외우면 큰일 납니다. 여기 보세요. 열세 가지 세금으로 되어 있다. 국가가 걷어가는 세금은. 그런데 특징이 개별세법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세금 하나에 법이 하나야. 법 하나에 세금이 하나씩 되어 있다. 독자적으로. 그래서 법 하나에 세금이 하나로 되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뭐라고 한다? 일세법, 일세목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중요한 용어는 아니지만. 그러면 열세 개의 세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열세 가지. 자, 개인이 돈 벌면 세금 내요. 소득세죠. 그럼 소득세는 무슨 법이냐? 여기다가 법자만 붙으면 돼. 다 끝에다가. 소득세법에 따라서 뭐? 소득세. 종합부동산세법에 따라서 종합부동산세. 증권거래세법에 따라서 뭐? 증권거래세. 법인세법에 따라서 뭐? 법인세. 부가가치세. 이렇게 돼 있다. 다 끝에 법자만 붙이면 돼요. 법 하나에 하나씩 돼 있잖아, 세금이. 그래서 뭐라고요? 일세법, 일세목. 세금이 몇 개예요? 열세 개죠? 근데 법은 열두 개예요. 참고로 열두 개다. 왜 세 개, 열세 개인데 법이 열두 개냐? 요거 인터넷에 상속세법 검색하면 안 나와. 예? 그래서 상속세법은 없어요. 요건 묶어서 상속세 및 증여세법 이렇게 법이 하나로 돼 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 둘 다 공짜로 받는 거니까. 그래서 요건 법이 하나. 그래서 열세 개지만 법은 몇 개? 열두 개. 중요한 건 아니라고 그랬죠? 그런데 여기 빨간 거 우리가 공부할 세금이에요.
부동산세법 시험에서 물어보는 건 열세 가지 세금 중에서 개인이 돈 벌었으면 세금 내라. 소득세법에 따라 뭐? 소득세. 소득세는 종류가 여덟 가지 소득이 있는데 우리는 대표적으로 부동산에 관련해서 요거 임대소득이 있어요. 임대소득. 그리고 부동산 팔아서 생긴 거 양도소득. 이렇게 소득세만 공부한다. 그 두 가지만. 그리고 이 소득세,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종합부동산세. 종합부동산세법에 따라 종합부동산세 공부하는데 이 종합부동산세는 뭐죠? 소득세는 개인이 벌었으니까 내는 세금이 소득세고, 종합부동산세는 개인이든 법인이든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투기죠. 그런 거 못하게 하려고 부과하는 게 종합부동산세다. 그래서 요 두 가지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직, 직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뭐냐면 직접세라는 뜻이에요. 직접세. 여러분 분리해 보면 교재 보시면 직접세, 간접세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 시험하고는 거리가 멀지만 여러분 직접세 개념을 잠깐만 볼게요. 몇 쪽에 있죠? 뒤에 보면 자, 직접세, 간접세는 우리가 시험하고 거리가 머니까 공부하는데 전혀 관계가 없지만 그래도 몇 가지 한번 보고 갑니다. 자, 예? 구십 쪽 있어요? 자, 여기 보세요. 이 얘기입니다. 자, 직접세라고 하는 거하고 또 하나 뭐? 간접세라고 하는 건 세법을 공부하는 거니까 상식적으로만 보아요. 요거는 세금을 부담하는 사람을 담세자 이렇게도 얘기해요. 세금을 부담하는 사람이 담세자고, 세금을 내야 될 사람, 세금 내야 될 사람들을 다 넓은 의미로 뭐라 그래? 납세자. 그러면 세금을 부담하는 사람과 납세자가 똑같아. 그래서 세금 부담하는 사람이 갑이고 납세자도 누구야? 갑. 이렇게 같다. 이걸 우리는 직접세, 세금 부담을 전가시키지 않았다, 떠넘기지 않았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직접세라고 하는데, 그럼 직접세가 뭐냐 이거죠. 자, 소득이 있는 사람이, 돈을 버는 사람이 뭐 소득세를 부담하고 그 사람의 이름으로 뭐까지 하라? 납부까지 하라. 돈 버는 사람이 소득세 부담하고 납부까지 하라. 직접세예요. 종합부동산세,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세금 부담하고 그 사람의 이름으로 무엇까지 하라? 납부까지 하라. 직접세. 이해가세요? 자, 법인세. 법인은, 법인은 회사죠. 예, 사, 법인도 인격이란 말이에요. 법에 의해서 인격이 부여된 게 법인 회사죠. 그래서 법인세, 즉 법인도 회사가 법인 회사 이름으로 돈 벌었으면 회사 이름으로 세금 부담하라. 그리고 납부까지 하라. 회사 이름으로. 직접세예요. 이해가세요? 그런데 그럼 간접세는 뭐냐 이거죠. 간접세는 세금을 부담하는 사람 담세자와 납세자가 뭐한다? 일치하지 않는다. 서로 다르다. 세금을 부담하는 건 갑인데 납세자는 을이다. 이렇게 서로 달라요. 그럼 이런 세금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간접세. 외우거나 그럴 필요는 없어요. 하나만 점검할 거니까. 그러면 간접세가 대표적인 게 뭐냐? 오늘 아침에 학원에 오는데 날씨가 차가워서 편의점에 들려서 따뜻한 음료를 하나 샀어요. 그게 천 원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은 천 원 주고 샀잖아요. 카드 결제를 하던 돈으로 결제를 하던 따뜻한 음료 천 원 주고 샀죠. 그 음료수 가격이 천 원이 아니야. 거기는 공산품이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가 더해진 거야. 합쳐져서 얼마? 천 원이지. 그러니까 음료수 원래 가격은 천 원이 안 되겠죠. 그죠? 좋아요. 세금까지 합쳐서 여러분은 주머니에서 얼마 주고? 천 원 주고 음료수 샀잖아요. 자, 여러분 주머니에서 돈이 나왔잖아. 그럼 세금 부담한 사람은 여러분이네. 그죠? 그럼 내는 건 음료수 사 먹고 세무서 가서 세금까지 내야 돼? 귀찮게? 그게 누가? 편의점 주임 사장이 물품 대금 받은 것 중에서 부가가치세 따로 떼어서 빼갖고 모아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세무서 갖다 내야죠. 내는 사람은 누가 내? 예? 납세자는 누구야? 편의점 사업자죠. 소비자는 세금을 부담했죠. 여러분은 이렇게 부담하는 사람 따로 내야 되는 납세자가 별도로 있는 세금을 뭐라고 한다? 간접세라고 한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 참고로 우리가 관련해서 요거만 알면 돼. 이제 조세 총론은요, 이런 건 시험에서 물어보지는 않지만 요거에 관련해서는 알고 있어라. 우리가 공부할 것만. 소득세는 소득이 있는 사람이 세금 부담하고 납부까지 하라. 직접세. 종합부동산세, 부동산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세금 부담하고 납부까지 하라. 직접세. 됐어요? 또 하나 그 밑에 보시면 교재 보시면 구십일 쪽에 보시면 귀속 여부에 따른 분류 맨 밑에 칠 번 인세하고 뭐 이것도 그냥 가볍게 갈 거야. 여러분 인세의 뜻이 뭐냐면 사람 인자야. 사람 중심으로 과세한다 그게 아니라, 그럼 사람마다 세금이 다른가? 다르지. 근데 내용이 사람한테 부과한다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있으면, 갑이라는 사람이 있으면 갑이 돈을 벌은 소득이면 그 사람 이름으로 발생한 소득은 다 모아라. 사람 중심으로 합쳐라. 합쳐서 소득이 많으면 많을수록 세금 많이 내죠. 재산도 소유자 중심으로 합산을 해서 재산이 많으면 많을수록 세금 많이 내야 되겠죠. 이런 세금을 뭐라고 한다? 인세라고 합니다. 사람 중심으로 합산. 그럼 여기 우리가 공부할 거 여기 소득세는요, 일 년 동안에 갑이 벌은 소득이 있으면 그 사람 이름으로 발생한 소득은 다 어떻게 합쳐서 계산해요. 그래서 뭐라고 한다? 인세. 종합부동산세는요, 여러분이 전국에 주택이 열 개 있다. 소유자가 똑같죠? 그럼 소유자 중심으로 재산을 어떻게 합쳐. 합쳐서 계산하는 걸 뭐라고 한다? 인세. 됐어요? 예, 우리가 여기서 공부할 거 이거예요. 이 두 가지만 정리하시면 되고, 개별 소비세가 직접세냐, 간접세냐, 국세냐, 지방세 안 물어봐. 신경 쓰지 마. 그냥 요 두 가지는 알고 있어야 된다 이 얘기죠. 이해 가세요? 자, 그리고 참고로 여기 노란색 교육세, 교통에너지, 환경세, 농어촌특별세는 특별한 목적에만 사용한다. 그래서 목적세로 되어 있고, 두 가지는 중요하니까 저거 공부하고 요건 목적세로 되어 있다. 뒤에서 중요하니까 이거 설명할 거예요. 자, 여기서 아, 국가가 걷어가는 세금은 열세 개 필요 없어. 국가가 걷어가는 세금을 국세라고 하는데 우리가 공부할 거 소득세하고 뭐는 종합부동산세는 국가가 걷어가는 세금, 세무서 갈 일이 있다. 국세, 요거만. 됐어요? 예, 이걸 물어봤는데 틀리면 안 된다는 얘기죠. 예, 좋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과세의 주체에 따른 분류 다시 되돌아가서 이번에는 지방세라고 그랬죠. 여러분, 지방세는 지방자치단체가 걷어가는 세금이죠. 예, 그런데 이 지방세는 아까 국세가 열세 개라고 그랬죠. 국세가 열세 개니까 지방세는 몇 개? 열한 개로 되어 있어요. 열한 개. 자, 그런데 국세는 법 하나에 세금이 하나씩 되어 있는데 지방세는 안 그래요. 열한 가지 세금이 다 하나로 되어 있어요. 법이 하나로. 통합세법. 통합세법이라는 게 아니라 통합해서 법이 되어 있다. 뭘로? 지방세법. 그죠? 지방세법이야. 소득세는 소득세법에 따라 소득세, 부가가치세법에 따라 부가가치세 이렇게 되는데 지방세는 요 지방세법에 몇 개? 열한 가지 세금이 여기에 다 기재되어 있어요. 그래서 통합세법으로 되어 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자, 열한 가지 세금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 열한 가지 세금이 여기에 다 기재되어 있어요. 그럼 내년에 취득세를 좀 많이 걷어야 되겠다. 그럼 뭘 고쳐야 돼? 국회에서 법을 뜯어 고칠 때 지방세법을 개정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양도소득세 많이 걷어야 되겠다, 줄여줘야 되겠다. 그럼 아까 소득세법을 개정하는 거고, 종합부동산세 많이 걷어야 돼, 적게 해야 돼. 그럴 때는 종합부동산세법. 그죠? 예, 지금 국회에는 오늘까지가 국회 본회의거든요. 예산안 편성할 때 하도 저거 하니까 부수법안이다 그래서 세법 개정안을 예산안 통과하면 같이 통과되는 걸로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어요. 왜? 올라간 게 아까 국세인 소득세하고 종합부동산세법에 개정된 내용이 입법 예고되어 있는데, 그래서 지금 올라가 있는데 그게 통과되면 하여튼 개정된 세법은 누구보다도 대한민국의 어떤 선생님보다도 맨 먼저 여러분한테 제공할 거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열한 가지 세금이 있는데, 자, 이 중에 우리가 공부할 건 세 가지야. 자, 취득세가 뭐 할 때 내는 세금이죠? 부동산을 취득해서 자기 앞으로 재산권 보호받기 위해서 등기할 때까지 내는 세금이 취득세야. 옛날에는요, 취득세 따로 내고 등기할 때 등록세라는 게 따로따로 있었어요. 이천십일 년까지, 아, 십 년까지. 근데 이천십일 년서부터는 없어졌어. 지금은 부동산 취득해서 등기할 때까지 그냥 뭐 내? 취득세 내는 거예요. 취득세. 예, 그래서 이 취득세, 취득세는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물세. 물건 중심으로 부과하는 물세. 물건에 각각 부과합니다. 아까 인세는 사람 중심으로 합쳤죠. 그런데 물세는 물건이니까 물건마다 각각 다르니까 합치는 거 아니에요. 물건마다 각각 부과한다. 물세. 그리고 지방세 중에서도 특광도, 특별시, 광역시, 도에서 걷어가는 세금이다. 다시 말하면, 자, 경기도 김포시에 있는 부동산을 취득했다면 경기도로 세금이 갑니다. 취득세는 경기도 도지사가 내라고 하는 거니까. 인천광역시 서구에 있는 부동산을 취득했다면 인천광역시로 취득세가 간다. 특광도. 이해가세요? 특별시, 광역시, 도. 요거. 그리고 등록면허세는 뭐 할 때 내는 세금이냐? 이거는 남의 부동산에 등기하는 거 있죠? 남의 부동산의 권리를 보호받기 위해서 등기하는 거. 어떤 거? 남의 부동산에 전세계약 체결했으면 전세보증금 줬잖아요. 그거 보호받으려고 등기하는 게 뭐야? 전세권 설정 등기죠. 임대차 계약 체결하고 임차권 설정. 내가 여러분한테 돈 빌려줬네? 믿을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 부동산에 여러분한테 다 돈 받을 거 있다라고 저당권 해야죠. 이런 등기할 때 되는 게 뭐야? 등록 면허세다. 원래는 약국 차리려면 약사 자격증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럴 때 면허세라는 게 있었는데 그게 통폐합이 된 거야. 그래서 지금은 예, 면허 부분은 부동산에 관계없거든요. 그렇다고 면허 빼는 게 아니라 세금의 이름이 합쳐서 뭐라고 한다? 등록 면허세. 그중에 등록에 대한 부분이 있고 면허 부분이 있는데 면허 부분은 시험하고 관련이 없으니까 생략하고, 예, 그래서 이건 물세예요. 등기 등록하거나 물건 중심. 그런데 도구 그랬어요. 도구. 예? 도구. 강아지 얘기하는 게 아니라 도. 일반 도지역이에요. 그리고 구는 뭐냐? 특별시, 광역시에는 자치구로 들어간다. 이게 어려운 거예요.
보실래요? 자, 경기도 김포시에 있는 요 부동산에 전세권 설정 등기하면 경기도로 가, 세금. 도세니까. 근데 서울특별시 강남구 부동산에다가 전세권 설정하면 강남구청으로 가. 특별시 광역시에서는 구세니까. 예? 인천광역시 서구청에 있는 부동산에 전, 전세권이나 임차권 등기하면서 세금 내면 어디로 간다? 서구청으로 가. 특별시 광역시에서는 구세, 나머지 지역은 도세. 그래서 도구. 예? 예. 그리고 재산세는 매년 내는 세금이에요. 그래서 재산세는 물건 중심으로 부과한다. 물세. 그리고 시장, 군수, 구청장이 세금을 걷어갑니다. 시군세예요. 다시 말하면 자, 서울특별시 강남구 부동산 가지고 있으면 재산세 내잖아요. 그럼 강남구청으로 가네. 김포시 부동산 가지고 있으면 고지서 나오죠. 재산세 내라고. 그럼 세금을 어디다 내든 은행 가서 내면 그 세금이 어디로 간다? 김포시로 들어가요. 이해가세요? 강화군에 부동산이 있으면 강화군으로 간다. 시군, 구. 여기서 구는 특별시 광역. 그러면 이런 거 절대로 외우거나 그럴 필요 없어요. 이게 국세인지 지방세인지 헷갈려 하지 마. 아예. 우리는 요 세 가지는 알고 있어야 된다. 요 세 가지는 지방세. 이해가십니까? 예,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요거 녹색 지방교육세하고 지역자원시설세는 특별한 목적에만 사용한다. 그래서 목적세로 되어 있고요. 또 하나, 그래서 우리는 열한 가지 세금 중에서 꼭 기억할 건 항상 요 세 가지만, 취득세, 등록면허세, 재산세. 그러면 다섯 가지죠. 예, 그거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팁을 준다면 조세 총론은 어떤 걸 얘기하든 물세냐, 인세냐, 직접세냐, 간접세냐, 국세냐, 지방세냐, 그건 오로지 몇 개만, 다섯 개만 구분하면 돼요. 다섯 개 중심으로 우리가 공부하는 세금에 대해서만 중점적으로 이해할 수 있으면 돼요. 이해가세요? 근데 부동산은 다 직접세다. 부동산에 관련한 거. 자, 이거 직접세예요. 여기는 표시 안 했지만 취득한 사람이 세금을 부담하고 그 사람 이름으로 내야 돼. 등기 등록하는 사람이 세금 부담하고 납부까지 하라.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세금 부담하고 납부까지 하라. 직접세다. 그죠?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과세의 주체에 따른 분류 봤어요.